우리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제일 많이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나라를 온전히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오는 우리 모든 청년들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와 평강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일 년을 맞이하는 어, 올해 마지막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과 어떤 말씀을 나눌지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그렇게 준비하게 된 말씀이 오늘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그래서 가장 큰 복이라는 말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우리 청년들이 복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요. 더군다나 이제 돌아오는, 이제 맞이하게 되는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에 받았던 복보다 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복 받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 복을 받기 위해서, 그 복 받은 삶을 살기 위해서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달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 이천이십 년 달려오셨나요? 물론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좀 어려운 일들이 있었지만 여러분들 나름대로 목표가 있고 또, 어, 계획들이 있었을 테고 또 이루려고자 하는 그런 방향들이 있었을 텐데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이천이십 년 달려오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어, 자기의 생각을 이루기 위해 살아갑니다. 자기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살아가고 자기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갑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살아가고 자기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고 자기가 계획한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대부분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현실적인 것들이죠. 그래서 복 받고 싶다, 복 받아야겠다 라고 할 때 이 복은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고 공감하는 복입니다. 좀 쉽게 말하자면 많은 권력일 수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일일 수도 있고 또 많은 물질들로 인해서 조금 더 풍요로운 삶을 누리는 것들일 수도 있죠. 어, 쉽게 말씀드리면 아반떼 타고 다니는 것보다 벤츠 S클래스 타고 다니는 게 훨씬 낫고요. 내가 운전하고 다니는 것보다 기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고 다니는 게 훨씬 편안하죠.
음, 내가 집을 청소하는 것보다 누군가, 내, 누군가에게 내가 일당을 주고 우리 집을 청소하게 해주는 일을 맡기는 것이 훨씬 더 편안한 일일 것입니다. 그렇게 여유로운 물질을 가지고 편안한 삶, 풍성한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은 복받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를테면 이런 거죠. 얼마 전에 이건희 회장이 이제 이 세상을 이별했죠. 별세하셨는데, 그래서 그 아들인 이재용 회장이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아서 내야 하는 상속세가 십조가 넘어가더라고요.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그런 금액을 상속세로 상속을 받으려면 나라에 내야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아, 십조 엄청난 돈인데 어떻게 하냐, 저거 세금으로 다 내면 너무 아깝겠다 라는 생각을 할지도 모르지만 또 다른 관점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가지고 계셨던 십조가 나한테 그냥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십만 원이 아니고 십억이 아니라 천억이 아니라 십조입니다. 십조. 십일조? 뭐 엄청난 금액이죠. 그 금액이 그냥 유산으로 나에게 들어오는 거예요. 내가 내야 할, 나라의 세금으로 내야 할 금액 말고도 나에게 들어오는 금액이 그만큼 엄청난 금액이 들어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겠죠. 아무것도 안 하고 그 엄청난 돈을 받게 되니까 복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어, 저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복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세상적인 물질적인 복도 여러분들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꼭 그런 복들 많이 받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얘기는 성경 속에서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복들, 물질적으로 풍성하고 건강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좋고 이런 모든 복들, 우리가 조금 더 다른 표현으로 얘기하자면 이런 세상적인 평안의 복들, 편안함의 복들만 받는 사람들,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 세상적인 복들만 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하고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시면 우리는 그렇게 경제적인 여유로움 속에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복 주시면 물론 그렇게 풍성한 삶을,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겠지만, 그리고 그런 삶을 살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우리, 우리에게 주시는 부분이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단 말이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적인 복들, 예수님을 믿지도 않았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큰 죄악들을 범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세상적인 여유로운 복들을 받는 사람들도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솔직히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복들 받고 싶은데 그들은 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심히 있지도 않은데 그런 복을 받을까? 하나님 너무 불공평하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세상적인 복만 받았던 사람들, 세상적인 복도 받은 사람이 아니라 세상적인 복만 받았던 사람들을 한번 좀 살펴보기를 원해요. 세상적인 어, 복을 받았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왕들일 거예요. 그래서 애굽 왕부터 한번 볼게요. 애굽 왕은 모든 권력을 가졌어요. 뭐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의 왕은 사람들은 그를 신이라고 불렀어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엄청난 그러니까 능력과 엄청난 권위가 있는 대상이 바로 애굽의 왕이었다고요. 바로 파라오. 그는 범접할 수 없을 만한 그런 권능이 있었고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질적으로도 풍성했죠. 그런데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에 있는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심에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아멘. 그렇게 대단한 바로 왕도 이중, 삼중, 십중, 이십중, 백중 경호 경계를 다 쓴다고 해도요, 난다긴다 하는 그런 엄청난 무사들이 지키고 있다고 해도요, 하나님께서 한번 불어버리시면 그의 아들도 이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권력이 많고 아무리 힘이 세도 하나님께서 한번 불어버리시면 견딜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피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통합 이스라엘 말고 분열 왕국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여로보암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로보암은 신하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되었습니다. 마치 태조 이성계가 신하였다가 무장이었다가 정말 그 위화도 회군이라고 하는 그 사건을 통해서 고려라고 하는 왕조를 무너뜨리고 조선이라고 하는 새로운 나라의 왕이 되었던 것처럼 여로보암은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는 결국 하나님을 떠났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께 심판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후에 북이스라엘 왕들의 모습들을 보면 항상 반역 반란으로 인하여서 가문이 멸문지화당하는 역성혁명이 생겨나요. 계속해서 왕조가 바뀌는 거죠. 열왕기상 십사 장 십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여로보암에게 속한 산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아멘. 한 나라의 왕이에요. 아니, 이전 왕조를 뒤엎고 새롭게 왕이 되었을 정도면, 기존의 세력을 다 몰아내고 새롭게 권력을 잡았을 정도면 엄청난 능력이 있는, 엄청난 리더십이 있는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세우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이 아니었을 때 불어버리신 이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이 권력들은 사실은 돈이면 해결이 되죠. 그럼 세상에 이 돈이 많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을 우리가 한번 좀 또 보고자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나발이라고 하는 부자가 나옵니다. 이 나발, 부자였던 나발은 어, 지혜로운 아내 아비가일을 두었어요. 그런데 그 아비가일은 지혜로웠지만 나발은 지혜롭지 못했습니다. 그는 교만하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종 다윗을 그는 멸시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의 종이었던, 하나님의 종이었던 다윗을 무시하다가 결국 어떻게 됩니까? 몸이 굳어져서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이 세상을 떠나게 되죠. 사무엘상 이십오 장 삼십육 절부터 삼십팔 절의 말씀 읽어드립니다. 아비가일이 나발에게로 돌아오니 그가 왕의 잔치와 같은 잔치를 그의 집에 배설하고, 얼마나 돈이 많으면요, 개인이 잔치를 베푸는데 왕이 잔치를 베푸는 급으로, 그 클래스로 연회를 베풀었어요. 그렇게 크게 취하고 마음이 기뻐함으로 아비가일이 밝은 아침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다가 아침에 나발이 포도주에서 깬 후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 일을 말하매 그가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더니, 이만한 큰 잔치를 베풀 수 있는 정도의 사람이면 당연히 보디가드들 많이 있지 않겠어요?
무사들 많이 있지 않겠어요? 돈으로 군사들 끌어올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이 말 한마디에 낙담하여 몸이 돌과 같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삼십팔 절은 계속 이야기합니다. 한 열흘 후에 여호와께서 나발을 치심에, 하나님께서 결국 그를 치셨고 그가 죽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하나님께서 불어버리시면 끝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치셨어요. 그럼 이 영혼이 과연 영원한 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일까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것이죠. 아마도 하나님께서 벌하셨기에 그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은 많지 않을, 않을, 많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성경 가운데 유명한 왕 중에 하나, 악한 왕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하면 아합과 그의 아내 이세벨을 빼놓지 않을 수가 없겠죠. 빼놓을 수가 없겠죠. 어, 이 아합, 아합과 이세벨은요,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그 나쁜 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top class예요. 정말 정말 악독한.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셨냐? 열왕기하 구 장 칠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얼마나 대단하면 하나님의 종들을 죽였어요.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종들을 죽였다고요. 자기 마음대로 왕권을 휘둘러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 왔어요. 하나님께서는 좌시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하늘을 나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팔 절부터 계속 말씀드립니다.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겠다는 거예요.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하며, 아까 말씀드렸던 여로보암의 얘기가 또 나오죠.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그 가문이 멸문지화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심지어 왕비의 그 시신까지도 누가 돌봐주는 사람이 없어서 개들이 그 시신을 먹게 하는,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아멘.
여러분, 세상에서 잘 나갈 수 있어요. 잘 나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세상의 복을 받지 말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복만을 위해서 쫓아다니지 말아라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상에서의 복은, 세상에서 받는 복은 limit가 있습니다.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한계가 있습니다. 끝이 있어요. 우리의 인생도 끝이 있고요. 우리의 모든 사역들, 우리의 모든 꿈들, 우리의 모든 이루어갈 일들 다 마찬가지로 끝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큰 권능을 누렸던, 이렇게 큰 복들을 받았던, 세상적인 복들을 받았던 이들, 그런데 이 복만 받았던 이 사람들, 그 끝이 아름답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떤 복을 받아야 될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축복해드리고 여러분들이 복을 받기를 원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 그럼 어떤 복을 받아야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복을 받아야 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복은 어떤 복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땅에서 받는 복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요, 따라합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 이 가나안 땅에는요, 풍성함이 있어요. 풍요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런 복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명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그런데 아까 풍성함만 누리면 아까 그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런데 말씀을 보니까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권불 십 년이라는 말이 있어요. 권세는 십 년을 넘길 수 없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들도 오랜 시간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이 말씀 신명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풍성한 그 환경 가운데에서 너희의 날이, 거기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시간들이 장구하리라. 길다는 거예요. 짧게 끝나는 삼 일 천하가 아니라 정말 오랜 시간 동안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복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잘 믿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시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물질의 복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물질의 복을 주시는데 어떤, 어떤 물질의 복을 주시느냐? 제가 늘 여러분들에게 축복하며 기도해드리는 말씀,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있는 축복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 십삼 절 말씀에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 나누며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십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하늘나라의 창고를 열어, 열어주셔서 복을 주신대요. 그런데 어떤 복을 주시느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신대요. 정말 필요한 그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넉넉해도 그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그것이 크게 우리에게 닿지 않아요. 근데 정말 필요할 때 그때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축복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진행하고 이끌어가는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이 추진하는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잘 돼요. 잘 돼서 여러분들 물질적으로 풍성해져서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느냐? 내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지금 우리나라 인구 통틀어서요, 빚이 없는, 빚이 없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대출이 없는, 마이너스가 없는, 할부가 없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많지 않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할 것이요. 내게 풍족하고 차고 넘쳐서 나누어줄 수 있다는 거예요. 빌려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개인에게 내가 물질을 빌려줘도 풍성한 삶일 텐데 내가 사람 대 사람으로, 개인 대 개인으로가 아니라 한 민족에게 돈을 빌려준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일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민족이에요. 한 나라 이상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 신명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 한 민족이 아니라 뭐라고 나와 있죠? 많은 민족에게. 할렐루야. 여러분들, 하나님의 클래스는 사람의 수준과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인 것을 반드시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데 매여서 와, 이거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뿐만이 아니라 한 민족, 아니 많은 민족에게 나를 통하여 물질적으로 은혜를 입게 하시는 일까지도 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들 무슨 생각이 나실, 나실까요? 유대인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유대인 몇 명 없습니다. 몇 프로 안 돼요. 그런데 이 전 세계의 경제, 금융을 이끌어가는 리더가 어디일까요? 바로 이 유대인들이에요. 이 유대인들의 자금이 흘러가지 않으면 경제가 묶인다고 해요. 전 세계 경, 전 세계의 경제가 혼란이 찾아온대요. 많은 민족에게 꾸어주는 그런 엄청난 돈의 힘을 쥐고 있는 그 민족이 바로 이 유대인이에요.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을 그들은 지금도 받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그러한 복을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런 자금력을 가지고 그런 물질의 풍성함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할 수 있느냐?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아멘. 하나님께서 리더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트렌드에 이끌려가는 사람이 아니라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돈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돈이 따라오게 만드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항상 뒷공문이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들을 이끌어가는 리더십을 여러분들이 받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제부턴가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세상에 끌려가는, 아니 그조차 못한 공동체가 많이 되어가고 있어요. 세상의 트렌드를 이끌어왔던 공동체가 교회였거든요. 특별히 한국 교회는 이 한국이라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를 이끌어오는 영적 리더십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단체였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들이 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났다고요.
세상의 사람들이 공부를 못하고 있을 때 교회를 통해서 공부하게 되었고요. 세상이 할 수 없었던 그 의료의 부족함들이 교회를 통해서 확산되어 갔고요. 정말 어려운 이웃들이 교회를 통해서 채워지고 회복되어지는 역사들이 이 땅의 교회를 통해서 나타났었어요. 아니, 행정적인 그 사소한 부분들까지도 오히려 교회에서 이끌어갔어요. 그런데 지금은 교회가 세상을 따라가는 것도, 그러니까 세상적인 문화를 따라간다는 게 아니라 시대를 이끌어가는, 트렌드를 주도해가는, 세상이 감당할 수, 할 수 없을 만한 그런 리더십이 교회에 부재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오늘 이 본문 말씀, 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 신명기 이십팔 장 십삼 절의 축복이 우리에게서 부족하게 채워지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 청년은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이 시대의 머리가 되는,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영적인 리더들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머리가 돼야지 꼬리가 되면 안 돼요. 항상 쫓아가는 삶, 삶을 살지 마시고 이끌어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복을 여러분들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복들을 받지 못해도 반드시 받아야 할 복이 있어요. 그 복이 바로 오늘 나누고자 하는 이 가장 큰 복입니다. 무엇이냐? 하나님의 백성은요, 나의 이름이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는 복을 반드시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이 모든 복들을 다 받아도 우리에게는 끝이 있어요. 마지막이 있다고요. 그리고 그 끝이 오면 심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심판이 있을 그때에 나의 행위가 기록된 책들 가운데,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책에 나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면, 나의 악행들만 기록되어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찬양했던 주간이 바로 지난 주간이었어요. 며칠 안 돼요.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 우리에게 의미가 되는 이유는 무엇이죠? 그의, 그의 보혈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 보혈의 은혜로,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그 자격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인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을 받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면 예수님과 우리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조금 음, 무거운 말씀이지만 제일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좀 사족 다 빼고 포인트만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거 붙잡으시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clears throat> 말씀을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축복은요, 이 땅에서만 받는 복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복 여러분 받으세요. 그런데 그 복만 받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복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된 축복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을 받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천국에 여러분들의 상이, 여러분들의 면류관이 있으시겠습니까? 이천이십 년 돌아보시면서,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실 이천이십일 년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꼭 주님의 그 나라에 들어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거기에 들어갈 뿐 아니라 그곳에서 주님께 상급받는, 주님 앞에 면류관 받는 하나님의 충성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복을 받는 저와 우리 이 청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결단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실 분들은 찬양하시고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정말 가장 큰 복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고 하나님 앞에 위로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잃어버린 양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붙잡힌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이름 한번 크게 외치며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주여!